세 번째 인물은 다이버 최병하 씨 이야기입니다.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. 어, 이 시각 지금 굉장히 뜨거운 여름이 이어지고 있잖아요. 아주 시원한 영상을 보여드리는 차원에서 최병하 씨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임주혜 변호사님 설명 좀 해주시죠.
그냥 서 있으라고 해도 전 못 서 있을 것 같은 높이예요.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선수 뛰어듭니다. 아파트 십 층 높이라고 합니다. 이십사 미터에서 입수하는 종목, 이 하이다이빙입니다.
네.
보기만 해도 시원하기도 한데 공포스럽다라는 반응도 있습니다. 일반 다이빙은 이제 올림픽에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렇게 높은 데서 뛰어내리는 건 많이 보시지 못했을 것 같아요.
오.
바로 이 선수가 국내 유일의 하이다이버 최병하 선수입니다.
이십칠 미터 높이에서 시속 구십 킬로미터로 하강하는 뭐 익스트림 스포츠라고 해야 될까요? 어, 그 다이버를 하는 최병하 씨 이야기인데 왜, 왜 어떤 마음으로 이 다이빙을 하는지 제가 직접 들어봤습니다.
아, 무섭지 않아요. 저는 높은 곳에서도 무서움을 느끼지 않고 어, 구름을 타고 날아다닙니다. 저는 이십칠 미터에서 수면까지 떨어지는 시간이 대략 삼 초 정도 걸리고요. 그리고 수면에 입수하는 순간의 스피드는 거의 시속 구십 킬로미터 정도. 어, 제가 대한민국 일 호라는 것, 그리고 유일한 하이다이빙이라는 것, 그 자체가 주는 자부심은 없지만 저는, 어, 제가 지나온 길에 대한 자긍심은 있죠.
자부심도 있을 겁니다. 아, 있을 건데요. 그러나 지금, 지금 최병하 씨가 선수가 얘기한 것처럼 혼자 일 호, 그러니까 자기를 가르쳐 줄 사람도 그리고 자기가 배울 사람도 그리고 후배들도 없이 일 호 다이버라는 이야기잖아요. 그만큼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저 위치까지 가기까지.
예, 국내에서는 뭐 별다른 대회도 없고 당연히 뭐 구단이나 후원자도 사실은 전무한 상황에서 구 년 전에 이 하이다이버의 길의 매력을 느끼고 자력으로, 그것도 심지어 뭐 본인이요 집도 팔고 차도 팔고 청약 통장까지 긁어가면서 정말 열정과 애정이 아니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집념으로 했고요.
네. 음. 음. 어휴. 네. 어.
이 하이다이빙이 사실은 가장 위험한 수상 종목이라고 합니다.
네, 네.
이게 심지어 너무나 위험해서 머리로 입수를 하면 안 된다고 해요.
음.
무조건 발로만 입수를 해야 될 정도로 그 충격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분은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당연히 이런 대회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을 연습할 수 있는 것도 없겠죠.
음. 네. 어.
그래서 이분이 뭐 전국의 큰 뭐 절벽이나 <laughs> 이런 곳을 다니면서 바다에서 뛰어내렸다고 하니까 정말 영화로 나중에 아마 좀 제작될 정도의 스토리가 아닐까 싶고요.
어. 네.
저는 이제 우리나라가 점점 이렇게 익스트림 스포츠, 또 우리가 되게 생소했던 스포츠의 지평을 열어가는 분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음. 음.
어, 이분이 이제 그 우리가 흔히 마시는 에너지 드링크 후원사, 뭐 레드 땡땡, 거기가 주최하는 그런 다이버에도 대회도 나가서 국위선양도 하고 얼마나 신기하겠어요.
네, 네. 네. 어. 아.
아시아인은. 이분이 그때 그랬대요. 나는 아시아의 유일한 하이다이버다.
음.
어, 정말 뭐 자긍심과 만족감. 저는 이분이 꼭 대회에서 승리도 해서 돈도 많이 벌어서 팔았던 집도 사고 차도 샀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좋은 성적, 출전의 목표를 두고 있지만 앞으로 출전을 거듭하면서 성적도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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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.